예수님은 자신의 제자 유다에게 배신을 당해 로마 군인에게 잡히셨습니다. 그 모습을 본 다른 제자들도 똑같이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아, 나도 예수님처럼 잡혀갈 수도 있겠구나. 예수님의 가장 가까웠던 제자는 바로 베드로였죠. 베드로는 예수님께 나는 절대 예수님을 모른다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모른다고 할 거야. 그럴 리 없다라고 생각했지만 베드로는 정말 닭이 울기 전에 예수님을 모릅니다, 모릅니다, 모릅니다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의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서셨습니다. 그런데 궁금합니다. 도대체 예수님의 죄는 무엇이었을까요? 사람들이 주장했던 예수님의 죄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한 죄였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고 있죠. 하지만 사람들은 그 사실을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로마 빌라도 총독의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빌라도는 고민했습니다. 이 예수를 죽일 만한 죄가 정말 이 사람에게 있는지 말이죠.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모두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예수를 꼭 죽여야 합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형을 받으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가게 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은 너무나도 힘든 길이었습니다. 살점이 다 뜯겨져 나갈 정도로 채찍질을 당하셨고 사람들에게 침뱉음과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는 그 길은 너무나도 힘들고 외롭고 고통스러운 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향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는 모습을 보던 백부장이 고백합니다. 이분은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시게 되셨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 의해 아무도 장사되지 않았던 빈 무덤에 묻히게 되셨습니다. 금요일 오늘 예수님은 죄로 인해 죽어야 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수많은 고통과 조롱, 핍박, 아픔, 괴로움, 외로움, 이 모든 것을 다 참아내셨습니다. 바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셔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얼마나 아프셨을까? 얼마나 힘드셨을까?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그 놀라운 사랑이 다시금 우리에게 감사로 다가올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